오늘은 코뻥이라고 불리는 음압으로 코 분비물을 뽑는 장치를 사용할 때 왜 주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볼 거예요. 특히 이 장치를 사용하면 오히려 비강의 부종이 생겨 코막힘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, 하재욱입니다. 오늘은 코뻥 음압 장치를 사용할 때 왜 주의해야 하는지, 그리고 왜 코막힘이 더 심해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아이가 코막힘으로 고생할 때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음압장치란 코막힘을 완화하기 위해 코 안에 분비물을 빨아들이는 장치입니다. 부모가 손으로 펌프를 눌러 음압을 발생시키거나 전동 장치를 사용해 코 속의 분비물을 제거합니다. 음압장치를 사용할 때 주의하는 이유는 비강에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음압 장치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코 점막에 자극이 가해져서 비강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코 점막이 부으면 오히려 코 막힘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강한 음압이 코 점막을 자극하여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고, 이로 인해 점막이 부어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코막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비강 부종이 생기면 코막힘이 더욱 심해져서 장치를 사용하기 전보다 상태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. 아이가 더 심한 코막힘으로 고생할 수 있으며 자주 사용하면 만성적인 코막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린 아이들은 점막이 연약하기 때문에 손상될 위험이 큽니다. 코피, 점막 상처, 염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감염의 위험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음압 장치를 자주 사용하면 코 내부가 건조해지거나 손상되어 감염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치를 제대로 소독하지 않으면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비강 감염, 부비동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염화나트륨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대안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염화나트륨 스프레이는 코 내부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점막을 묽게 만들어서 코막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필요할 때마다 사용합니다. 식염수 스프레이를 사용하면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. 습도를 조절합니다. 방 안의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면 코막힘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따뜻한 물을 마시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실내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세 변화. 아이의 머리를 약간 높여서 자게 하면 코막힘이 덜할 수 있습니다. 베개를 사용해서 머리를 약간 높여줍니다. 아이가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도록 합니다. 충분한 수분을 섭취시킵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는 점액을 묽게 만들어 코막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, 됩니다. 따뜻한 물이나 모유, 분유를 자주 먹이세요. 아이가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자주 마시게 합니다.
자, 이렇게 코뻥 음압 장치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과 대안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아이가 코막힘으로 고생할 때 이런 방법들을 참고하면 좋겠죠. 언제나 아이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